환영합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도전하라. 힘찬 기상, 거침없는 항진. 하나 되어 바다로, 세계로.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 전단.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오십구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 대한민국 해군은 매년 순항훈련을 통해 세계 모든 바다를 누비면서 지금까지 사백칠십 개의 항구를 방문했습니다. 총 순항 거리는 약 백오십육만 킬로미터로 이는 지구를 무려 서른네 바퀴 이상을 돈 것과 같은 거리입니다. 지난 구월 십사일 제육십칠 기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의 원양 항해 실습과 군사외교를 위해 이천십이 년 해군 순항훈련 전단이 힘찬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순항훈련은 박문영 준장을 전단장으로 만재톤수 오천오백 톤급 구축함 충무공 이순신함과 구천백칠십 톤급 군수지원함 대청함이 참가하여 러시아, 미국, 멕시코, 콜롬비아, 페루, 칠레, 뉴질랜드, 호주, 파푸아뉴기니, 중국 등 십 개국 열한 개항을 백오 일간의 일정으로 사만 사천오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순항 중에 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사관생도 백삼십여 명을 포함해 육백삼십여 명의 장병이 참가하고 있으며 실전적이고 체계적인 사관생도 교육훈련, 군사외교 활동, 순방국과의 유대 강화, 교민 사기 진작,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 보훈 행사는 물론 태권도 공연 등 한국의 전통문화 홍보 활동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순항훈련의 목적은 사관생도들이 함상 실습 체험을 바탕으로 해양의 중요성과 해군 작전의 특성을 이해하고 함정 근무 환경에 적응하여 초임 장교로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함은 물론 외국의 폭넓은 문화와 풍습을 이해하고 국제적인 안목을 키워 장차 군의 간부로서 필요한 소양과 비전을 갖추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오십구 주년을 맞이하는 금년에는 육이오 전쟁 참전국을 방문하여 현지 공관과 국가보훈처, 순항훈련 전단이 공동으로 국가적 차원의 보훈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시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참전용사들에게 대한민국 대통령과 국민들을 대신하여 감사와 우정을 전달하고 그들에 대한 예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편 대청함에는 방산 홍보 전시관을 설치하여 첨단 아이티 산업과 세계 일 위의 조선 산업을 기반으로 한 대한민국의 우수한 방산 장비를 십여 개 업체가 참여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꿈과 희망이 있는 바다. 거친 파도를 헤치며 힘차게 항진하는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 전단. 순항훈련 전단은 장보고 대사의 해양개척 정신과 세계적 명장 충무공 이순신 제독의 호국 정신으로 똘똘 뭉쳐 힘찬 항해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하나 되어 바다로, 세계로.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 전단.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